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어제 KB금융그룹 대회 끝내고 지금 어딘가에 가고 있는데요. 누군가들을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. KB금융그룹의 마무리 영상을 이제 이 친구들과 함께 마무리를 할 건데요. 제가 과연 누구를 만나고 있는지 한번 봐주세요.
자. <laughs> 예림이 반만 나와. 맛이 있는 거 맞지?
아, 언니?
저 샐러드 안 먹어봤어요.
샐러드 나름 맛있어요.
그래?
그렇게 시킬까요?
그래?
아, 그냥 못 믿어 눈.
봐봐.
아니요.
맛있겠다. 고생했다 얘들아. 블랙스톤에서의 최악 최악.
아, 80대 쳤어요, 저.
응?
전 언니, 전 첫날. 아, 근데 여기는 맛이 가면 그냥 계속 맛이 가는 거야. <laughs> 내가 희원이 언니랑 친한, 그 희원이 언니가 뒷조였어요.
그냥 맛이 갔어.
근데 언니 여기 맛이 가면 여기 계속 맛이 가는 것 같아요.
어.
그러니까 엄청 웃는 거예요.
머리가 너무 아팠어요.
정신 차리기가 좀 힘들지?
아니, 어프로치를 하고 2단에서 1단으로 내려가는 거예요, 공이. 그래서 아, 4라운드 때 계속 그런 팝법만 남는 거예요.
3라운드 때?
막 1단에서 2단으로 가.
근데 이렇게 좀 어렵게 해야 돼. 이렇게 할 필요가 있어. 그냥 블랙스톤은 매 샷 긴장해야 돼. 오늘 파5에 내가 세컨 잘못 쳐가지고 벙커에 빠졌어. 근데 1라운드 때 앞핀이었잖아. 답이 없는 거야. 진짜. 너 4번을 어제 핀 어디였게? 근데 이게 효주만 잘 쳐가지고 이게 핑계 같은데 너무 어려웠어. 근데 너 언니랑 샷 처음 해봤잖아. 어때?
아니, 저는 이렇게 막.
선배니까 내가 만약에 선배 언니랑 치면 언니 오케이 드릴게요 뭐 이렇게 하잖아. 근데 민지가 오케이? 막 이렇게 하는 거야. <laughs> 내가 너 친구야?
아, 어머, 어, 무서워, 무서워.
오케이가 뭐야? 근데 그 다음 뭐래? 오케이입니다 이러는 거야.
<laughs> 사람이 선수가 진짜 많았어요. LP가 선수 진짜 많았는데 갑자기 유리야 잘가 이러는 거예요.
맞아 맞아.
버스에서 되게 당당하게 유리마 잘가 내일 봐 이러는 거예요. 근데 언니 저 예림이라고요 이러면서. 전 언니 예전에 언니 분당에서 연습했었잖아요. 언니.
파라다이스?
근데 멀리서 항상 언니를 봤었거든요. 저는 언니 그때 진짜 까맸어요. 근데 언니 진짜 그때 진짜 까마고 항상 빨간색 모자와 빨간색 스스 입고 아 진짜 저 언니 진짜 열심히 한다 <laughs> 보면서 항상 초등학교 그때 제가 초등학교 때인가 그랬을 거예요.
진짜 까맸어.
중학교 와, 진짜 누군지 모르겠는데 진짜 항상 저 왜냐면 빨간색 모자랑 빨간색 티셔츠 눈에 띄잖아요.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저희 막 아빠가 그때 그 빨간색 모자랑 빨간색 티셔츠 입고 있는 애가 진영이야 막 이러는 거예요. 뭐? 어? 근데 그 언니 진짜 되게 흑인 줄 알았다고 나는. <laughs>
그 까만 게 까맸어.
나는 근데 진짜 왜냐면 진짜 흑인인 줄 알았어. 너무 까매서.
아, 왜냐면 옥상에서 하니까 선크림도 안
어, 맞아 맞아.
너무 더웠어요.
바르고. 응.
아까 이거.